너 어디로 들어간 거야?
일단 보스룸 앞에서 쭉
쭉, 쭉 아래쪽에 있니? 아, 거기서 반대로 돌아서 <laughs> 저 위로 쭉 올라갔다가
반대로 돌아서
다시 쭉 내려와.
쭉 올라가면은 막힌 방이 하나 있을 거야. 거기서 용찬 표식 얻고 다시 내려와. 알았지? 기다릴게.
자, 여기서 쭉 올라가가지고
그냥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 돼. 알았지? 할 수 있지? 다 같이 가줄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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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같이 와줘.
<laughs>
그걸 같이 가주냐 그러냐.
너가 말했다. 너가 말했다.
어휴 정말.
같이 와줘. 빨리 와.
저런 길 잃은 어린 양 같은 놈. <laughs>
<laughs> 빨리 와. <laughs>
아, 앉아있어야겠다. 아, 쉴 수 있는 휴식 타임이야.
아, 혼자 갔다 올라 했는데 너가 말해줘가지고 아, 다행이야.
그래서 먹고 오면 돼.
자, 오케이.
알았지?
너 같이 가주는 거 아니었어?
아니, 여기 있으면 충분한 거지 뭘.
<laughs> 아, 여기에서도 길을 잃을 수가 있다고.
아, 아니야. 지금 이상한 짓은 생각하지 말자. <laughs>
왜, 뭐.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화염항아리를 미리 장착해두고 있어야 되겠어. 안 되겠어.
왜, 뭐하게?
<laughs>
아니 빨리 먹고 와.
먹었어.
가고 있어, 이 자식아.
가고 있어.
하여튼 느려 터져가지고 둘 다 말이야. 어?
<laughs>
아주 그냥,
몰아 죽으냐냐. 네가 죽은 거잖아.
PVP 모드를 켤까 이것들. <laughs>
켜, 켜. 다 잡아줄게.
켜.
다 잡아줄게.
켜, 나 아이템 다 쓸 거야.
들어와.
<laughs>
렁이
안 빼, 나는.
들어와.
미안한데 넌 아이템 쓰기 전에 우리한테 죽어.
맞아.
<laughs>
일단 표식은 너야.
도망치면서
일단 너부터 죽일 거야.
그니까
일단 화염항아리부터 한 대 맞추고 시작한다.
안 맞으면 그만이지. 우리는 회피가 가능해. <laughs>
어?
6개 있어? 괜찮아.
뭐냐? 와, 깜짝아!
나무령? 나무령?
뭐야?
나무령?
<laughs> 뭐야 이거? 나무라고 이게? 야, 렁아!
저 잡혔어요.
뭐요?
아, 잡혔네.
이거 가드도 안 먹혀.
잡혀서 나의 딜도 안 들어가네. 너 그 화염 항아리 던져. <laughs>
던졌어, 이미.
얘 화염인데?
얘 화염이라고?
화염 쏘잖아. 저거 안 보여?
아, 그래도 나무령이라는데 불이 통하지 않겠어 아무래도?
그런가?
이미 던졌어. 데미지 안 들어가던데?
안 들어가?
아니 왜 이렇게 몸이 큰 거야 얘 또.
어우, 야, 이 좁은 곳에서. 이거 앞에 마리카의 석상이 있다.
어휴.
아니.
출혈 된다, 얘.
출혈 터져? 나이스 나이스.
터졌어.
아니 지금 왜 저러냐니까?
일단 덩치만 크지 빈틈은 생각보다 많다고 생각하거든 나 지금?
몬스터가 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몬스터가 크고 방이 좁아서 그래. 그래도 일단 출혈 터지니까 잘만 때리면 될 것 같다.
오케이. 아유.
어?
어? 앞잡도 돼? 앞잡은 아니고 그록인가?
그로기가.
잠깐, 앞잡 표시 있었어 아까.
아.
주황색으로. 살짝 보였어, 살짝. 터진다!
와, 이거
아!
아!
뭐야!
그럴 것 같았어. 그럴 것 같았어. 뭘 둘러싸고 있는 거야 얘 지금? 불꽃이야 진짜? 신성한 불꽃? 그런 거야? 와!
신성캐라 이거야?
어 헤이.
저 죽어요.
아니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진짜
잘가.
이.
갑자기 얘가 난장판을 피우네? 이 좁은 데서 너무하다 너 진짜. 왜 이렇게 빨라? 아, 스태미나 부족.
아유 진짜 씨.
와! 와!
아 너무 아프잖아 진짜 이건.
와! 피를 빨아야겠다.
아.
회복만 할게요, 회복만. 그치, 그치, 그치.
와!
고마워요.
오!
런이 죽었어.
와, 살짝 죽어버렸네.
우와!
아. 한 대야?
우와! 죽겠다. 나도 죽겠다. 나도 죽겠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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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쪽으로 오지 마, 이쪽으로 오지 마. 좋았어. 앞잡 가능, 앞잡 가능. 기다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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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앞잡! 근데 다 좋은데
응.
나 아무것도 없어 이제.
나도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 나도 영약도 썼고 회복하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가진 게 없어. 난 쓰레기야.
맞아, 넌 쓰레기가 맞아!
쟤도 쓰레기인 것 같아.
사람을 모욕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laughs> 같은 쓰레기 하자, 우리.
아우야!
저 뒤에 또 빠져있는 것 봐. <laughs> 저 양아치 자식.
<laughs> 아니야, 회복하고 온 거라고. 스태미나가 딸렸다고.
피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래? 꽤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터진다. 아, 나 죽었다. 아, 이건 못 피했어. 이건 못 피했어.
자, 또 혼자 남았어, 또.
그렇겠지. 네가 얼마나 졸렬한데. 내가 앞에서 어그로 끄는 동안 뒤에서 회복 잘했지? 이제 그 대가를 치를 차례야.
그럼.
나는 렁이 길까지 알려주고 친절하게 대했는데 넌 뭐야 대체?
사람이지. 죽나요? 아직 살았네?
자, 빨리 와, 그냥.
그냥 빨리 와.
<laughs>
그래, 빨리 갈게.
그래.
괜찮아, 브로는 루네오도 날렸으니까.
괜찮아, 나도 그건. 나도 그건 괜찮아.
왜 슬퍼하냐? 마리카세기?
응.
너 이거 가져가라.
뭘? 누구?
둘 다. 한 개씩.
뭔데?
일시적으로 공격을 올려준다.
어?
일시적으로 공격을 올려주는 아이템.
어?
일시적으로 공격력을 올려주는 아이템! <laughs> 아, 정말.
이 자식아!
필요 없어.
<laughs>
떨어져 있지도 않잖아. 어쩌라는 거야 나더러.
아니.
내가 두 개 주웠었어. 한 번에.
아, 용사의 고깃덩어리? 나도 저거 3개나 있는데 굳이 줬어야 됐어?
아이. 난 필요 없으니까 너희 쓰라고 준 거야, 이 자식들아.
난 저런 소모품 따위에 기대지 않는 진정한 남자야.
<laughs>
<laughs>
미안, 나는 기대해야겠어.
아, 그럼 네가 가져가라.
<laughs> 나는 기대해야겠어.
<laughs> 네가 가져가. 네가 가져가. 이따가 일단 이거부터 잡자.
뭐 더 없지? 뭐 더. 오케이.
들어가겠습니다. 뭐야, 루네오도 안 꺼졌네.
오케이.
꺼졌어.
나 옆에 너 떠있어.
꺼져 있어. 그 거대한 룬을 장착하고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나도 장착돼 있는데 그럼 나도 떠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몰라. 아무튼 꺼졌어. 누르면은 꺼진대. 와야이 피했지롱.
일단 한 개.
아이 좁은 데서 저렇게 꿈틀대는 거 진짜 열받는다. 생긴 것도 징그러운 게.
출혈 터졌어요.
나이스.
네.
잠깐만, 내가 정면인 건 조금 그렇죠?
아, 내가 정면이었지롱.
아, 출혈 너무 안 터져.
어우야!
와!
어휴, 씨.
나 죽었어!
야, 두 명 다 그렇게 가버렸다고?
야, 설아, 빠른 리트, 빠른 리트.
와, 씨.
아, 오케이.
<laughs>
빠른 리트, 빠른 리트.
자, 가보자.
자, 이번엔 내가 방어력을 올려왔으니 아까보단 낫겠지. 이래도 안 되면 나 은총 버려야 돼. 아! 좋았어. 죽진 않았어. 콕.
어휴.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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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laughs> 아, 임팩트 없다, 진짜.
어.
아, 잠깐만!
오, 나, 내 노래? 하?
<laughs> 아저씨, 그렇게 가버리시면
하? 얘들아, 우리 빠른 리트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시끄러, 조용히 해봐, 씨.
아,
렁이는 뭐하고 있을까? 또 열심히 아이템 던지고 있네.
야, 나 데미지 50씩밖에 안 박혀.
진짜 신성 속성의 내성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나는 그럼 최악인데?
그러니까.
<laughs> 나는 최악인데?
야, 출혈 노리는 수밖에 없겠네.
일단 성성알이 65단다.
자, 어서 나와 얘들아. 응? 리더 없이 이 전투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서.
야, 꼭 이겨!
<laughs>
꼭 이겨!
내가 꼭 이기고 만다, 이 게임 진짜.
아니야, 니들 못 이겨. 어? 못 이긴다니까? 포기해. 나 없이 어떻게 한다 그래 이걸.
할 수 있어.
아니야, 못해.
야, 조만간 출혈 터지거든? <laughs> 잠깐만 버텨봐.
정말 출혈이 터질 거라고 생각해?
야, 출혈은 그렇게 간단히 터지는 게 아니야.
조만간 터져.
너가 터지겠네.
괜찮아. 나 아직 성배병 많아.
난 안 맞기만 하는데, 안 맞기만 하면 되는데, 씨!
맞았네. 좋았어, 렁이 죽었고. 야, 렁아, 빨리 내 편으로 돌아와.
<laughs> 와!
빨리 빨리 빨리. 자, 설아, 빠른 리트 가자.
왜 빠른 리트 가자. 야, 너 혼자서 어떻게 하겠어. 야, 가능하겠냐?
야, 리더가 죽고 원딜이 죽었는데 너 혼자 뭐 하겠다고.
<laughs>
이도저도 아닌 놈이. <laughs>
이도저도 아닌 놈이?
동료의 사기를 꺾는 최악의 리더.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쓰레기지?
넌 원래 쓰레기가 맞아.
아, 웃겨.
에이, 빠른 리트 가자. 에이.
뭐야, 여기서 포기하는 거야? <laughs>
네가 포기하라고 해야지, 앞고서. 아, 그래, 해봐. 끝까지 해봐. 어떻게 될지 모른다, 나는.
아니, 뭐 패턴 익혀야 되니까 일단 했을 때까지 해봐.
오케이, 빠른 리트로 해서 후딱후딱 잡자. 아.
그래.
슬슬 지루해지고 있었어.
왜 HP가 줄어들었지? 죽어서 그런가?
맞다. 인벤토리에 뭐냐, 휘장의 은총 있잖아.
어.
이거 끼고 있으면은 최대 체력이 줄어들어. 그러니까 이걸 사용해서 없애면은 체력이 원래대로 돌아와.
어. 없애야 되겠다.
<laughs> 없애는 게 나을 거야. 나 이거 약간 알고는 있었는데 반쯤 재미로 스스로에게 페널티를 주기 위해 가지고 있었던 거긴 하거든. 얘는 없애야겠다.
어! 어! 씨! 어!
너가?
잡혔어!
어?
너가?
렁이 죽었다.
나 가요.
프레스를 안 돼! 아! 아, 나 죽었다. 아, 힘들어.
갔다 오자.
아, 빨리 죽여. <laughs> 왜 죽여야 되는데 이렇게 느려, 얜 또.
<laughs> 됐다.
부럽다.
아유, 짜증나, 씨.
<laughs> 저렇게 맞을 수 있다는 거 부럽다.
네가 너무 약한 거야.
야, 네가 너무 약한 거야.
너무 안 찍긴 했어.
아, 법사니까 그런 건 당연하긴 한데.
와, 아, 또 물렸어, 진짜. 아이.
<laughs>
들어오자 모르는 건 아니잖아. 아.
렁이 또 죽었네, 시작하자마자. 죽나?
저는 그래도 아직 안 죽었어요.
어, 살아있네.
어디로 피해 있어, 이거.
불러야지.
굴러야지. 구르면은 피할 수 있어. 그 몬헌 할 때 프레임 회피 같은 거 생각하면 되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좀. 오, 다행이다. 안 맞았다.
와, 끝까지서 바로 지나갔어.
와, 와, 진짜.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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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안 돼. 아, 죽었다.
허허허허허허허.
사람이 약을 빠는데 자꾸.
터진다.
아, 저건 피하겠다. 타이밍이 감이 안 잡힌다.
가드하고 있으면은 데미지 좀 들어오긴 해도 막을 수는 있어. 차라리 그렇게 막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
아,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아싸리 못 피할 거면은 일단 렁아 죽지 말고. <laughs>
오케이.
마리카의 세계에서.
최대한.
불 쏜다!
차라리 저렇게 불만 썼으면 좋겠다.
아, 맞아. 그게 훨씬 편할 수도 있어.
브레스 쓸 때가 제일 빈틈이 많아 얘.
출혈 터졌다.
나이스.
나이스.
와! 미리 영약을 먹어두고 나도.
에헤이, 정말. 앞잡.
앞잡 가능? 내가 할게. 아, 너가 할래? 아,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아무나, 아무나 해, 아무나 해. 아무나 해. 누군지 몰라도 누구나 해.
근데 앞잡 때도, 아, 터진다. 앞잡 때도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니다. 그 데미지가 제 그록이 걸린 동안 때리는 거랑 앞잡이랑 어느 쪽에 데미지가 더 높은지 아직 잘 모르겠다.
아이씨!
내가 봐서는 그냥 때리는 게 훨씬 많이 들어갈 거야. 세 명이서 때리면.
그렇겠지?
근데 우리 그럼 스태미너 관리가 안 돼.
아, 하긴.
그리고 앞잡할 때 우리 막 이제 버프 넣을 사람 넣고 마법 넣을 사람 넣고.
너무 가까워.
어? 에? 에? 에?
너무 가까워.
에?
너무 가까워.
하? 하? 나 왜 죽었어?
너 뭐 맞고 죽었냐 또?
브레스? 터진다.
터집니다.
아, 브레스 끝난 줄 알았는데 그거 남아있었다고? 그 잔향이?
아, 쉽지 않네.
와, 미치겠다.
제발! 어!
제발.
그래도 많이 깎았어.
제발! 어! 피했다, 씨!
이제 한 40%대로 돌입한 것 같아. 30%대? 25%인가? 아무튼 터진다.
터져요.
와, 씨.
나이스.
나 맞아는, 오케이. 아, 일단 살아있기는 해.
살아있으면 된 거야. 살아있으면 된 거야. 죽은 거 아니면은 이상한 소리 내지 마. <laughs>
잠시만요!
나이스 나이스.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어!
앞잡 타이밍이긴 하지만 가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차라리 지금 때리는 게 낫고.
출혈 게이지 많이 쌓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번 터질 것 같은데.
역시 둘이 설 때랑 혼자 설 때랑은 다르다. 출혈을 노리는 게.
아, 너무 안 들어간다, 출혈이.
아! 잠깐만. 아,
아,
우와
잠시만요! 사람이 타임이라 해서 나.
두 번 내려.
아! 아! 오! 오!
우와, 너 아슬아슬했다.
내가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죽을 땐 죽더라도 아이템을, 아!
와, 난장판, 난장판. <laughs> 난장판.
아.
설이 혼자 남았다.
와, 아이템 한 개 남았다. 그래도 거의 다 쓰고 죽었다.
잘했어, 잘했어.
제발, 죽어줘!
아, 여기서 출연 한번 딱 터지면 끝나는데 게임이. 피해!
어휴, 씨.
Nice!
야, 야!
Breath, breath, breath! 안다! 간다!
아유, 진짜 개짤마, 진짜.
칼이 제발 안다! <laughs> 칼이 제발 안다! 아!
와!
미치게 말았어! 괜찮아, 괜찮아. 진정해. 차분하게 하면 할 수 있어.
한 대만! 한 차분해, 차분해, 차분해!
나이스!
나이스.
아, 잡았다.
잘했어.
와.
와, 잘했어. 수고했다.
아, 수고했다.
아, 우리의 브리핑 덕분에 이겼구나. <laughs>
아, 저 두 놈 아무것도 안 하고 앞에서 계속 뒤지기나 하고 저거.
아. 야, 나 아이템 한 개 남기고 다 썼어, 그래도.
아, 그러니까 나도 출혈 게이지 열심히 쌓았어.
다 던졌다고. 나 다 던졌다고.
그러니까 야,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싸웠는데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
<laughs>
우리 없었으면 너 혼자 이길 수 있었겠어? 잘 생각해.
닥쳐!
<laughs>
너 초반에 죽었잖아.
아, 씨.
뭘 초반해주고.
우리.
야, 러니가 준 피기름 다 썼어. 와, 씨.
나도 딱 한 개 남더라. 야.
축복에 좀 앉아줘. 버그 걸렸어.
<laughs>
야.
아, 힘들었다, 너무.
아, 마리카이 세기에서 부활해버렸다.
아니, 거리가 안 나와. 마법을 쓸 아, 이게 템을 바꿔야 되는데 그 시간을 안 줘, 이씨.
<laughs> 그러니까 마법사는 그래도 안전한 곳에서 어떻게 잘 하는 게 그건데, 뭐 그래도 잡았으니까.
그래, 잡았으니까 됐어.
어,
어.
잠깐, 나 왜 룬이?
왜?
너랑 나랑 죽어서 못 봤지 않아?
아니야, 받을 순 있는데 들어왔는데 룬이 저 밑에 떨어져 있다. 가져올게. <laughs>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그럼 나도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이따가 표류 아니다, 그 이따가 뭐지? 인도의 시작? 거기로 갈 거거든?
응.
어.
그때 맵 이동만 잘 해줘.
그래갖고.
오랜만이네요, 바레씨.
Oh, well done.
어? 기다리고 있었다고?
You bested
어, 고드릭 잡고 왔어.
훌륭하게 접목의 고드릭을 쓰러뜨리고 거대한 룬을 얻으셨나 보군요.
Godrick the Grafted and claimed at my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Now, visit for an audience.
고마워. 원탁으로 향했어. 알아. 두 손가락이랑 얘기도 했어.
Go to the round for an audience.
어?
그게 끝이야?
끝이야? 두 손가락이랑 얘기했는데?
얘기했어!
한 번 더 갔다 와야 되나?
아, 그럼 트리가드 잡고 간다.
어. 뭐 사실상 그 뭐지? 우리가 링그레이브에서 잡을 수 있는 보스가 이제 아마 트리가드랑 전에 봤던 비룡 있지?
응.
걔 이 둘밖에 안 남았을 거야.
응.
내가 조사한 게 맞으면은. 근데 비룡은 솔직히 <laughs> 아직은 우리 좀 무린 것 같고,
얼마 안 남았네.
트리가드를
트리가드는 비벼볼만하지.
마지막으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자.
오케이.
자, 이제 진짜 림그레이브의 작별을 고하는 거야.
이번엔 진짜로?
아, 보스피 안 떴다. 아, 한 번 더 부활할 수 있겠네, 내가. <laughs> 그 보스가 나한테 먼저 어그로 끌린 게 아니면은 뭔가 버그가 일어나는 건지 내가 한 번 더 부활해도 괜찮아.
왜? 아,
내가 죽은 게 죽은 게 판정이 아닌 게 돼.
나쁘지 않네. 무로는 많이 죽으니까.
아니, 죽다뇨. 그만큼 공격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
와,
얼마나 훌륭한 탱커니.
너 아까 탱커 안 하겠다며.
내가 언제?
너 근딜러라며.
아, 이번엔 너 근질러라며.
탱커가 근딜이지. <laughs> 야, 원딜이 탱커 하는 거 봤어? 와, 아까 그거 잡고 보니까 그나마 쉬워 보인다.
그니까 앞잡 뭐야?
와, 좋아.
뭐야, 앞잡 타이밍 있었어?
방금 앞잡 타이밍이었는데?
아따 타임이었어?
그럼 렁이가
아, 그럼 내가 화염항아리 맞았나봐.
아, 저런.
던지지 마, 너 그거. <laughs> 적당히 던져.
다 던졌어.
출혈 터졌고. 출혈 한번, 와, 야, 피해 그거 터졌구나.
한 번 더 터졌어.
내가 스킬에 터진 거야.
아.
어우.
야, 진짜 나무령에 비하면 장난감이다, 얘. <laughs> 야, 필드도 이렇게 넓어가지고 얼마나 싸우기 편하냐.
그러니까.
그 좁은 데서 사람을 가두고 뭐 하는 거야, 그놈들.
아, 좋아.
쉽지 않았다니까, 정말.
에? 에?
오!
뭐니? 뭐니?
야, 스킬 반사잖아!
<laughs> 렁아? 마법 반사한다? 너 지금 도움이 안 돼?
아, 마법 반사해.
어.
오케이.
마법이 도움조차 안 되네, 진짜, 씨.
핫! 어, 죽었다.
그러니까 방패에 그렇게 금색 마법진이 떠있으면은 마법을 반사하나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멀리서 뻔히 보였던 것 같은데.
우와!
아니야, 렁이가 마법을 연사하는 습성이 있다 보니까 제대로 대처가 안 됐을 거야, 아마. 아, 트리가드 체력 떴다! 망했다! <laughs> 나 죽으면은 죽는 거다, 그냥. 아.
나 다시 왔어!
어? 다시 왔어?
제가 죽음으로써 떴네.
그런가? 다가가지 못하겠네.
아, 왜 이래!
<laughs> 마법 쓰는 꼬라지가 보기 싫대.
나한테! 어이!
진정한 전사면은 검 대 검으로 싸워야지.
맞아. 근데 얘는 말 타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말은 뭐 우리도 타려면 탈 수 있어. 안 탈 뿐이잖아. 어, 나이스! 출혈 터졌고 이제 완전히 피니시 내면 되겠다.
오케이, 출혈까지 터졌어. 죽여, 죽여, 죽여!
죽어라!
나이스. 테리가드도 끝났다.
아, 꼴값 떨지 말아야지, 나는.
야, 3200룬.
아, 황금 할버드를 얻었다.
3200. 고작 3200.
3200? 많이 좋네.
아, 그래.
<laughs>
아까 나무령에 비해서는 많이 졌다.
야, 나무령이 너무 그 비정상적으로 강했던 거지? 초반에 있을 놈이 아니야 저거. 아, 그러면 진짜 다 한 건가?
그럼, 다 잡았지.
그치?
림그레이브를 이렇게 공략을 아마도 성공했습니다. <laughs>
야.
아? 뭐야? 왜 박수 얻었어?
나는 말 걸 수 있는데 발에?
나도 있는데?
응.
있어?
뭔가 빛나는 게 있고.
난 없는데?
응.
Go to the round for an audience.
뭐냐 이건?
문이 없는 당신에게 리에니에의 문 앞쪽 마을 서쪽?
메시지.
문 앞 마을 서쪽?
문 앞 마을 서쪽.
장미교회까지 오십시오라는.
아, 바레가 메시지를 남겼나봐. 그냥 직접 말하지 뭐하러.
그러니까 그냥 말하고 하면 될 것이 바로 앞에서 트리가 두들기고 있었구만.
<laughs>
야, 여기서 소리쳐도 들리겠다.
그러니까 잠깐
자, 장미교회 가요.
일단 그 원탁으로 잠깐 돌아가자. 자, 그럼 이렇게 링그레이브에서의 여행도 끝났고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리에니에 진입을 하겠지?
그거는 다음 주에.
다음 주야? 이 영상이 몇째 주에 올라가고 있는지도 모르잖아. <laughs> 다음 주까지 기다려야 돼?
다음 주에.
<laughs>
다다다 아니야, 그렇게까지는 아니야. 다음 주 안엔 올라가겠지.
언젠간!
언젠간.
바로 다음 영상일 수도 있어, 얘들아. <laughs>
야, 내가 계속 끝까지 눈팅을 하고 있다고. 다음 영상은 절대 안 돼.
아니, 그건 뭐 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지.
너 도대체 편집을 어떻게 하려는 거야?
자, 아무튼 렁아 마지막 장식해야지.
그래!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빨리 말해.
쟤 저랬잖아. 쟤 저랬을 때 맞춰서 이만이라 말했어야지.
이만이라고 말해.
이만!
아, 센스 없기는.
아유, 정말.